선한 청지기의 길. 은혜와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우리의 생명과 시간을 주님 손에 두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각각 받은 은사를 따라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섬기라. 우리의 재능과 시간, 건강과 물질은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맡겨주신 달란트임을 고백합니다. 사람이 무엇을 받았으면 어찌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주님, 가진 것을 움켜쥐게 하지 마시고 구원받은 자답게 나누고 섬기게 하옵소서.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는 종이 되지 말게 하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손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작은 섬김을 통해 지친 영혼이 살아나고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며 우리가 드리는 모든 수고가 영원한 가치로 쌓이게 하옵소서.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주님, 오늘도 선한 청지기로 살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옵소서. 은혜를 낭비하지 않게 하시고 맡겨진 것을 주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사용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